오늘은 포천 어룡동에 있는 신축 빌라 단지에 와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신축 단지다 보니까 주변이 굉장히 깔끔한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어룡동에는 일억대 후반부터 이억대 중반까지 넓은 쓰리룸, 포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삼십팔 평형 모든 세대에 테라스가 있는 현장입니다. 이억대 중반에 전액 대출도 가능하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제가 소개해드릴 단지형 현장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백 퍼센트 주차 가능하고요. 자, 그럼 오늘 소개할 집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두꺼비집티비 구독자 이벤트. 구독자 인증 시 이사비, 입주 청소비 전액 지원해드립니다. 에다가 선착순 신세계 상품권 백만 원까지!
전실 입구인데요. 보시면 굉장히 넓고 층고도 높아서 답답함이 전혀 없어 보이는 전실입니다. 정면에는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면 속 좌측에 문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넓은 팬트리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 벽면에 일괄 소등 스위치 잘 들어와 있고요. 전실 입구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꺾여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내부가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우측에 방, 좌측에 방이 하나 있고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욕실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입구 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양쪽 벽면도 화이트 벽지, 인테리어 보드 마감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보시면 이 점 칠 미터로 굉장히 높고 라인 조명으로 예쁘게 마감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큰 거실과 주방, 제 뒤쪽으로는 메인 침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폭이 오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거실보다 큰 사이즈의 거실이고요. 층고까지 높아서 개방감이 훨씬 더 좋은 거실입니다. 큰 사이즈의 메인 전창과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창을 열고 나가시면 우리 집만의 큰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티비 자리인데요. 지금 현재 팔십오 인치 티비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대형 티비를 놓아도 여유 공간이 충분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벽면은 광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반대편에는 소파 자리로 보시면 됩니다. 좌우폭은 삼 점 사 미터로 사, 오인용 소파 놓고 사용하셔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벽면은 화이트톤 인테리어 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 라인 조명도 들어와 있습니다. 벽면 끝에는 비디오 컨트롤러와 온도 조절기, 각종 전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거실과 각방 모두 개별 온도 조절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과 마주하고 있는 주방입니다.
저 먼저 앞쪽에는 육 인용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상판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냉장고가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 양쪽에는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가전제품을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상판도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조리대 공간으로 넉넉합니다. 큰 사이즈의 싱크볼과 거위목 수전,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와 상단에는 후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도 하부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끝쪽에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다용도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벽 쪽 끝에 수전이 있어서 이곳에 워시타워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벽면은 탄성 코팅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큰 사이즈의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방과 다용도실 보셨고요. 안쪽 끝으로 있는 메인 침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침실인데요. 붙박이장을 제외하고 사 점 팔, 이 점 팔 미터의 사이즈가 나오는 넓은 메인 침실입니다. 이렇게 대형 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여유 공간이 넉넉하고요. 큰 사이즈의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수납 공간과 파우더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벽면 끝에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는 이렇게 부부 욕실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부부 욕실 사이즈가 작지 않고요. 블랙 색상의 샤워 수전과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앞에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과 수납장까지 준비되어 있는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서브룸은 삼 점 이, 삼 점 이 미터의 정사각형 형태로 준비되어 있고 한쪽 벽면에는 깊은 붙박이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서브룸도 삼 점 이, 삼 점 이 미터의 정사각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큰 환기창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보다 사이즈가 조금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구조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거실로 통하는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우리 집만의 테라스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넓고 긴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 공간이나 어떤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오늘의 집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삼십팔 평에 테라스까지 있는 넓은 집이 이억대 중반에 전액 대출까지 가능합니다. 주변이 신축단지여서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잠실까지 바로 갈 수 있는 직행버스도 바로 내 집 앞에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외에도 여러 가지 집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금액, 실입주금, 원하시는 평수를 얘기해 주시면 고객님에게 맞춰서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